집요한 과학씨 편의 동물 행동을 관찰하다 편입니다. 어, 제가 오늘 주, 거기에서 나온, 책에서 나온 주요 내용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동물 행동을 관찰하다에서는 동물들은 거리를 둔다. 어, 동물들은 죽은 채를 한다. 동물들은 뭐 털을 다듬는다. 동물들은 뭐 표시를 한다. 뭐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차근차근 좀 자세히 알아보자면 동물들은 거리를 둔다입니다. 먹을, 어, 동물들은 이렇게 일정하게 거리를 두는데요. 먹을 때는 더 멀리 한다고 합니다. 상대방이 자기 거를 더, 자기 거를 먹지 못하게 더, 더 멀리 거리를 둔다고 하네요. 저는, 저는 참고로 동물들이 거리를 둔다는 건 처음 안 것 같습니다. 어, 죽은 채 하기입니다. 그건 죽은 채 하기는 알고 있었지만, 동, 그 뭐라고 해야지? 약간 지능, 뭐, 지능? 머리가 많이 발달한 포유류? 포유류랑 그다음 곤충이 똑같이 죽은 채 하기를 한다는, 똑같이 같은 행동을 한다는 것이 좀 신기하였습니다. 지능이 많이 차이 나는 곤충, 곤충이랑 그 포유류랑 그 포유류 말고 약간, 약간 햄, 약간 개, 고양이, 사슴 약간 이런 거랑 그다음에 지능이 많이 차이 나는 곤충이 똑같이 죽은 채 위급한 상황에 죽은 채 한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털 다듬기인데요. 이거는 우리 원숭이가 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그냥 기생충을 잡거나 머릿니를 잡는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털 다듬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보다는 사이가 좋아, 좋다는 증거 또는 화해 또는 긴장 풀기라는 의사소통 용도로 쓰인다고 합니다. 네, 표시하기인데요. 우리는 종종 개를 산책하다가 강아지가 길 가면서 오줌을 싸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영역이라는 걸 표시하는 자연의 본능이 남아있어서 그런 건데요. 동물들은 자신의 영역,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역을 자신의 영역을 침범, 침범하며 싸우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표시하기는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대부분 약간 배설물로 동물들을 표시하는 걸 알고 있겠지만 사냥은 눈 밑에 있는 샘으로 표시를 한다고 합니다. 아, 참, 이거 전이 행동이라는 게 있는데 전이 행동은 동물들이 갑자기 상황에 맞지 않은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짝 고장났다라는 표시가 좀 어울릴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수컷들이 암컷을 사, 찾기, 아, 암컷을 찾아서 싸울 때 갑자기 머리를 긁는다는 살짝 이런 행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왜 이런 전이 행동을 하는지 이게 생존에 유리한 행동인지 궁금해가지고 대충 한번 머릿속으로 추리해봤는데요. 이거는 책에 나온 게 아니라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어, 어, 이거는 긴장할 때 이 전이 행동을 하는데, 긴장한다는 건 즉 잘해야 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기 때문에 뇌가 빨리 회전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머리가 복잡해지니까 뭔가 뇌 휴식이나 뇌의 오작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전이 행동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느낀 점인데요. 동물들은 일단 살아남기 바쁘기 때문에 무쓸모한 행동이 없다는 것을 느꼈고, 자연에서 살아남기 위한 행동 본능이 있, 있기 때문에 늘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야 하는 동물이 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동물이 인간보다 죽을 가능성이 높아서 많이 죽으면 즉 많이 발전된다는, 많이 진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물은 인간보다 더 빨리 많이 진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인간도 전에 동물이긴 하였지만 아무튼 동물도 빨리 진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잘하셨고요. 이것도 아까 학생 이하고 똑같은 케이스이긴 한데 일단은 시간은 잘하신 것 같고 삼 점 만점에 삼 점 드릴 거고 발표 내용도 좋았어요. 저 내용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정말 제가 들은 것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학생 일이 발표했던 것 중에. 예. 발표력도 좋았고 그래서 보너스 점수 일 점에서 십 점 만점을 드릴게요. 십 점 만점을 드릴 거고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일단 포유류나 인간이 이제 지능이 높잖아요, 우리 기준에서.
어.
근데 제가 볼 때 곤충들이 지능이 우리 기준에서 낮은 거는 걔네는 지능이 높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생존이나 유전자를 전달하는 목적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은 우리 생각에서 뭐 수학을 하고 과학을 하는 거지 솔직히 개미가 수학이랑 과학을 알 필요가 있을까요? 예, 물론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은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생존에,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를 다른 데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에 불리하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즉, 각각 종마다의 생존 법칙이 있고 그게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지능을 높고 낮음을 비교하는 거는 무의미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바퀴벌레는 몇억 년을 살아왔어요. 인간은 지구에 산 지 천만 년밖에 안 되고 바퀴벌레는 오억 년이 넘습니다. 그, 그, 그렇게 따지면 바퀴벌레가 저희보다 훨씬 더 우수한 종, 종이에요.
근데 바퀴벌레 위급한 상황일 때 아이큐가 삼백이 된다고 그러던데요.
유전자가. 글쎄요, 모르겠어요. 뭐 삼백이 될 수도 있고 모르겠지만은, 어, 우리가 지금 지구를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겠지만, 긴 역사를 봤을 때 우리는 잠깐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은 겁니다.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생물들이 우리보다 오랫동안 살아왔어요. 그리고 더 진화를 잘해왔고, 예. 뭐 그런 관점을 한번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물의, 뭐 동물의 세계나 다큐멘터리를 가끔 보잖아요. 뭐 동물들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들을. 그런 것들을 보면은 뭐 인간 세상이랑 맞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겠지만은 참 많이 도움이 됩니다. 동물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리고 실제로 많이 죽죠. 아까 발표도 하셨지만은 항상 동물들은 생존이나 살아남기 위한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고 살아갑니다. 날마다, 매 시간마다. 인간은 그에 비해서 좀 편안하게 사는 부분이 있고요. 예. 근데 실제로 밖에 나가서 일해보고 살면은 비슷해요. 동물의 세계랑. 그건 나중에 뭐 차차 뭐 알게 되겠죠. 또 설명드릴 거고. 예, 강의 마칠게요.
음.